야 이봐! 야 이봐! 오줌 싼 것 같다. 네, 반갑습니다. 투탁입니다. 오늘은 지금 경주 시외버스 터미널에 나와 있습니다. 다름이 아니고 이제 원래 제주도 여행을 혼자 가려고 그랬는데 이제 제주도에 비가 많이 온다 그래가지고 그냥 다 취소하고 어, 친한 친구가 경주에 살고 있어가지고 그냥 일어나자마자 너 어디냐 그래가지고 지금 경주로 왔어요. 그래서 지금 차를 끌고 저를 데리러 왔거든요. 아마 요 근처까지 온데 온 것 같은데 전화를 한번 해볼게요. 카메라 보고 인사 한번 해라. 내일 경주월드 갈래?
어?
<laughs> 경주월드 갈래?
경주월드를 왜 가는데?
아, 왜? 갈 수도 있지. 경주 왔는데.
고맙습니다.
왜 왔어요 근데?
고기 먹으러 왔어요. 안 힘든 게 어디 있겠노?
<laughs> 니만 된다.
엄마 여기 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아니, 저희가 오늘 오랜만에 놀러 왔는데 어떠신 것 같아요 어머니?
아, 너무 좋습니다, 아들.
아까 전화로 화내셨다 그러시던데. <laughs> 네.
저희 어머니가 아까 화내셨거든요.
네.
네.
어떤 식으로 화를 내셨나요?
네. 아, 왜 오냐고.
<laughs> 아, 왜 오냐고 하셨어요?
아우, 갑자기 왜 오냐고.
아, 부담스럽다고. 아빠 인사해주세요.
아, 카메라야, 카메라.
어? 카메라라고?
어, 카메라야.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
안녕하세요.
응.
손 많이 먹지 말고.
음.
망했어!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
비가 주적주적 내리고 있습니다. 거금 십만 원을 써가지고 내가 친구들까지 데리고 왔는데 지금 어 비가 와가지고 어 나 이렇게 왔는데 일단은 여섯 시까지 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종일 자유이용권을 끊었기 때문에 비 그칠 때까지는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비가 점점 그치고 있다. 어 괜찮아?
안 괜찮아.
할 수 있어.
망했어.
아니, 안 망했어.
빨리 온나. 왜 분위기가 처졌노? 텐션 안 올릴래? 안녕하세요.
출구예요, 고객님.
네?
출구예요.
아, 출구예요? 여기로 가야 돼. 네, 저희.
저희 집은 비어가지고.
네네. 네, 괜찮아요. 먹고 타면 된다. 디스코 팡팡.
아하.
색깔별로 사야지.
니 백육십 이거잖아.
그래.
알았다. 알았다. 내가 이거 샀다.
<laughs>
이거 중앙에.
여기 있네. 이십사 번.
요 근처인데?
여기인데?
절로 가면 되겠네.
범보카 타러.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 나한테만 그래? 앞으로 안 간다 이거. 아야. 야, 야, 주차해라 주차. <laughs>
아, 죽이네.
재밌네. 어디야? 야, 줄 서자. 잘생겼어.
Tell me home so fast, time has fly. Drifting through the open sea, always need you close.
비렁여자 출발.
날, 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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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쏠린다, 야, 쏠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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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진다, 떨어진다.
오예!
우와! 우후!
재밌다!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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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간다! 간다!
왼쪽에 보이는 작은 고리를 밑으로 내려서
이거 진짜 무서울 것 같은데.
자, 절기종 소지품 매우 잘 떨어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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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이거 와 이라노, 이거 와 이라노. 야, 이거 와 이라노, 와 이라노, 와 이라노, 와 이라노. 우와, 우와, 우와. 그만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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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라. 야, 야. 내가 먼저 타고 가는 거야, 아이가.
출구 이동해서 출구 예쁘게 서주도록 할게요.
파이팅.
아, 오케이.
어, 타고 온나. 기분이 어때?
드디어 출발.
간다, 간다. 안 괜찮습니다. 와! 아, 간다, 간다, 간다. 어때? 좋겠나? <laughs> 아니, 니 잘 탄다며, 이거.
어?
잘 탄다며.
아, 토할 것 같아.
<laughs>
으로 내리는 등.
다리? 어, 다리 이렇게 떼봐, 올라가면 내려올 때. 다리 떼봐, 다리 떼봐, 다리 떼봐, 다리 떼봐.
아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<laughs> 자, 이제 그만! 우후! 쫄개는 뭐. 제 운행을 시작하게 해서 바로 타러 갑니다. 운행 바로 한답니다. 이 좋다? 괜찮습니까?
아니요.
<laughs> 저 타면 괜찮아질게야. 그래, 심호흡 크게 하고. 야, 그래도 날 잘 잡았습니다. 비가 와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안 왔어요. 평소 같으면 그래도 두 시간은 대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비 오는 바람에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. 다행히도 그리고 기계가 오픈이 됐고요. 드디어 탈 수 있습니다. 들어갑니다. 어? 괜찮다. 탈 수 있다.
정신 차려, 씨.
그래.
마스크 내리시고 좁은 공간에서는 내리시면 안 되세요.
저 봐, 카메라 봐라 저거.
저기 탈 수 있다 아이가. <laughs> 난리 저기 뒤에서. <laughs> 이제 드라켄 타러 가야지.
아, 가자.
가자.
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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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가자!
기분이 어때요?
똥 나올 것 같아요.
<laughs> 보관하시고 자리에 앉아주시고요.
지렸다.
<laughs>
오줌 싼 것 같다.
아, 남자들이 약해 빠져가지고 새끼들.
이게 올 때마다 우리 순두부 먹었던 것 같아. 어디 이름 뭔데?
열차 출발합니다.
<laughs>
재밌나? 어떤데?
야, 엉덩이 다 젖었다. 자.
오 분이라서 괜찮다.
자, 이제 오늘 이제 뽕을 뽑았습니다. 놀이기구 몇 개 타지? 한 일곱 개 탔나?
한 열 개 탔어.
어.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마무리하고 밖에 나가서 이제 저녁 먹을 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 봐요.
하나, 둘.
감사합니다. 야, 파전 살아있네. 쌀이, 쌀이 한번 구워봐라. 아따, 술 맛있나?
아, 그게 뭐야? 이거 거주도 가야 될까 이거?
자, 이렇게 해서 저희는 이제 부산으로 내려가려고 합니다. 어, 이렇게. 어, 미안해. 새끼가 확 그만해. 인사하고 있는데. 아, 빨리 갈게. 미안해, 미안해. 자, <laughs> 오늘 경주 여행 이제 여기서 끝입니다. 모두 안녕.
빠빠이.
죽지 마, 이 새끼야. 저희 바로 부산, 부산 내려가 보려고 해요. 네, 가보겠습니다.
안녕.
네.
또, 또 나중에 다음에 놀러 온나?
네, 또 오겠습니다. 부산에 놀러 오세요, 아버지 어머니. 네, 알겠습니다.
재밌게 놀았나?
네, 너무 잘 놀았어요. 놀이기구 너무 많이 타가지고.
안 춥더나?
아, 예, 저, 예, 잘 먹었습니다.
저녁 안 먹었어?
순두부 먹었습니다.
응.
예. 자, 정모 일로 <laughs> 가보겠습니다, 어머니.
잘 가.
예, 예.
응.
그래, 실해. 가보겠습니다.
네.